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거예요. 외목에 이렇게 받았다, 이런 정석은 인공지능이 모두 찬성하는 수순은 아닙니다. 특히 우하귀의 33 정석 역시 인공지능은 찬성하는 수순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런 장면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어디에 두는 것이 가장 좋은 곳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공지능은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인공지능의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이곳을 52.4%의 확률, 승률, 그리고 0.3집 좋다고 합니다. 즉 사람과 똑같이 이곳이 대세점이라는 얘기죠. 사람과 옛날에 과거의 프로기사들이 모두 좋다고 했던 곳이니만큼 이곳이 확실한 대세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런 곳이나 이런 곳은 별로 인공지능을 높게 평가하지 않고요. 여기가 아니라면 대부분 삼선의 곳들을 좋은 곳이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두 번째로 좋은 곳은 요즘 인공지능이 항상 얘기하듯이 33입니다. 33이 2등, 그 다음이 이곳이 한 3등 정도 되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곳에 뒀다면 사람은 그 뒤로 어디다 두는 것이 더 좋은지 이후의 몇 수도 잠깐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둔다고 한다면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가장 좋은 흑의 응수는 여기입니다. 이걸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기가 그만큼 크다는 뜻입니다. 뭐 이렇게 받아서 흑이 엄청나게 불리하다 그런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0.3집 정도. 만약 이곳을 안 받는다면 흑은 좌상귀에 쳐들어가야 되는 것이고요. 백은 이쪽으로 맞고 이렇게 두는 진행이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쪽을 갖다가 안 두고 흑이 이런 식으로 둔다면 백은 바로 여기를 쳐들어갑니다. 백일의 위력이 발휘되는 순간이지요. 그래서 흑이 이쪽을 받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백이 여기를 두지 않고 3, 3에 둔다면 이쪽으로 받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이 역시 백이 불리하진 않고 평범한 흐름입니다. 다만 과거 사람이 주장했던 이런 곳, 흑돌과 백돌의 중앙이 대치되는 이런 곳은 의외로 실속이 없다는 뜻입니다. 바로 3, 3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는 흑이 이렇게 대세점을 차지하면서 하변을 키우는 것 역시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